일 인 가구 급증에 따라 청년 가구 주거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열악한 주거 환경과 과도한 비용 부담, 그리고 비혼, 만혼, 저출산 등 사회 문제에 간접적으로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 인 청년 가구 주거 지원 관련 입법 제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미래를 책임질 청년들의 주거 공간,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저는 신축 원룸에서 살고 있고 한 달에 육십오만 원 내고 있고요.
월 오십만 원 정도. 한 달에 버는 돈 안에서 너무 많이 비용이 차지하니까 힘들죠.
이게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자기 취미 같은 거에 투자할 돈을 아무래도 집에 많이 뺏긴다고 생각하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삶의 요소 중 하나인 집 때문에 삶의 많은 부분을 포기하게 되는 청년들의 안타까운 현실. 일 인 청년 가구 주거 문제는 현재 사회 전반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제 혼자 살게 된 지 사 년 정도가 되어가는데 처음에 집을 마련할 때 보증금을 구하기도 그렇고 이후에 계속 나가는 월세, 관리비 이런 것 때문에 돈을 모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혼자 사는 청년들이나 좀 일 인 가구들을 위해서 일 인 청년 주거 지원제도 같은 게 좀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의 문화로 자리하고 있는 혼족 또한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생겨난 사회 현상인데요. 이천십오 년 인구주택조사에 따르면 삼십 년 동안 일 인 가구는 약 여덟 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십오 년 사이에 무려 다섯 배나 늘면서
정작 일 인 가구가 살 집은 부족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 오백만 시대에 도달했지만 청년 가구 주택 지원은 미비한 상태. 법의 보호와 복지 혜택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들의 주거비 부담이 과도하고 주거의 형태가 굉장히 불안하다는 것이죠. 청년들의 주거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그 이후에 이 친구들이 연애, 결혼 뿐만 아니고 내 집 마련에까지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청년 문제가 개개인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성을 저해하는 문제로까지 이어진다는 데 큰 문제의 심각성이 있다고 봅니다.
실제 서울시에 거주하는 청년 다섯 명 중 한 명은 주거 빈곤층으로 닭장같이 숨막히는 곳에서 한 달에 수십만 원을 내며 생활하고 있다고 합니다. 청년 주거 문제의 심각성을 신랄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옥탑방이나 난방비나 그런 게 은근히 많이 나와가지고 그런 게 걱정되는 것도 있고, 문이 있으니까 두들겨보는 사람도 있고, 일을 또 밤에 하다 보니까 낮에 올라와 떠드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게 좀 제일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불안정한 주거 생활로 인해 제대로 된 삶을 주도하지 못하는 청년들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일 인 가구 비중이 천구백구십 년만 해도 한 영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됐었거든요. 지금 이천십오 년에는 이십칠 점 이 퍼센트에 달하고 있어요. 반면에 근데 현재까지는 약간 우선순위에서 밀려 있었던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좀 일 인 청년 가구에 대해서 주거 문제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신경을 써야 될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 청년들이 취업도 안 되는 데다 주거비도 더 많이 부담하니까 이중 삼중의 고통을 겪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빨리 해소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취업난의 높은 주거 비용까지 막막한 생활의 연속일 수밖에 없는 상황. 꿈과 희망을 품어야 하는 청년들을 어두운 세상 밖으로 내몰고 있는 것은 아닐까. 정부는 이에 대해 어떤 대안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설명드리고자 하는 역세권 이공삼공 청년 주택 공급 사업은 바로 공공과 민간이 힘을 합쳐서 청년들에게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서울시에서는 서울시 역세권 이공삼공 청년주택을 대량 공급하겠다는 방안을 내놨지만 현실에 맞지 않는 구조와 높은 임대료로 청년들을 또 한 번 좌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심각한 청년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곳에서 청년들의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쉐어하우스. 낮은 월세와 보증금, 그리고 깨끗한 주거 환경으로 요즘 많은 청년들에게 새로운 주거 생활 공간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쉐어하우스는 다양한 생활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살아가는 새로운 형태의 주거 생활입니다.
저렴한 이제 월세나 이제 보증금, 부담 없는 보증금인데 또 혼자 살기는 싫더라고요. 제가 오늘 있었던 이야기, 속상한 일조차 이야기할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월세는 이십삼만 원이에요. 그리고 보증금은 육십만 원. 높은 비용, 보증금이든 월세든, 그리고 열악한 환경, 그리고 고립으로 사실은 사회 문제가 되게 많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비싼 돈으로 고시원이나 반지하 옥탑방 이런 데로 가지 말고 좀 모여서 한번 살아보자. 그러면 좀 어려운 문제들이 풀리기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됐어요. 돈이 막 엄청 많이 모이거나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것 말고 다음에 자기 삶을 계획하거나 상상해 볼 수 있는 그런 무력함을 좀 떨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함께하면 좋은 공간. 청년 주택 문제 해결을 위해 생겨나는 새로운 가족의 탄생이 아닐까요? 청년 주택 문제 해결을 위해 많은 나라에서도 해결 방법을 찾고 있는데요. 미국에서는 활용도가 낮은 시설을 임대주택으로 개조해 공급하고 영국에서는 장기간 방치된 집을 지역사회의 이익을 위해 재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덴마크, 이탈리아 등은 공동체의 장점을 결합한 주거단지 코하우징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공급되는 새로운 어떤 주택들에 있어서는 일정 정도의 청년 주거 공간을 마련하는 제도적 장치 같은 것들도 마련을 해야 되겠죠. 대통령 산하나 아니면 국무총리 산하의 청년위원회 같은 것들을 좀 만들어서 청년을 위한 정책이 수립되고 또 각종 정책들이 집행될 때도 청년들을 위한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지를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장비들도 좀 마련돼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저도 지금 옥탑방에 살고 있지만 옥탑방에 벗어나 좀 더 제대로, 제대로 된 집에 살고 싶다는 희망이 있거든요. 저같이 이공삼공 세대들을 위해서 좀 제대로 된 사회 초년생들을 배려해 줄 수 있는 일 인 가구 청년 지원 제도가 조속히 좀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국민입법제안, 심각한 사회 문제로 번질 수 있는 일 인 청년 가구 주거 문제를 더 이상 이대로 보고만 있을 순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힘이 되어줄 청년들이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도록 하루빨리 일 인 청년 가구 주거 지원제도 법안이 도입되길 바라봅니다.
포기가 아닌 행복한 꿈을 향해 달릴 수 있도록 하루빨리 일 인 청년가구 주택지원 제도 법안이 마련되길 기대해봅니다.